학년이세요?
저 지금 사 학년이에요.
아, 졸업반이시겠네.
네.
그럼 되게 바쁠 텐데.
되게 바쁠 텐데.
네, 바빠요. 내일 시험이에요.
어, 시험인데 지금 여기 나오신 거예요?
근데 시험인데 여기 나오신 거예요?
남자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.
어, 남자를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.
뭐 하시는 겁니까?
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여성분 앞에서 너무 실례 아닌가요?
아니, 여성분 앞에서 너무 실례인 것 같아서요.
기쁨 씨, 그랬다면 정말 사랑합니다.
기쁨 씨가 그랬다면 정말 사랑합니다.
정말 아무리 농담이지만 초면에 사랑합니다가 뭡니까?
초면에 사랑한다는 말이 말이 돼요?
아니, 그러면은 왜 일일사는 저희한테 다 사랑합니다 그래요?
저랑.
그냥 말이 안 돼요.
그러면 왜 일일사는 우리한테 다 사라, 사랑한다고 얘기를 해요?
네?
왜 일일사는 우리한테 다 사랑한다고 얘기를 해요?
그건 사랑하는 고객님이잖아요.
전 그분하고 일일사하고 사랑에 빠진 적이 있었어요.
실제로 일일사 직원이랑 사랑에 빠진 적이 있었어요.
아, 정말요?
네.
예, 그래서 그분이 저를 못 잊어서 다 전화 오면 전주랑이 사랑한다 그러는 거예요.
그분들이 그 일일사 직원분이 저를 못 잊어서 전화만 오면 <laughs> 전주 알고 다 사랑한다고. 일일사 직원들.
제 원래 이름이
제 원래 이름이 고,
고갱님이에요.
고객님이에요.
고갱님 사랑합니다.
그래서, 그래서 고객님 사랑.
좋아! 밀리지 않아!